네, 아, 이번에 봇전이고 예, 중급 봇 다섯 명을 저희가 다섯 명에서 이기면 됩니다. 액션! 갑시다.
Go go!
Go go! Mid에서 지금 뭐가 좋아요? 저 지금 캐릭, 캐릭터 별로 없거든요?
Mid 요즘 팀게임 기준으로 아리, 다이애나 이런 거 많이 써요.
아리, 다이애나. 아리는 만약에 그 가면은 처음에 뭔 그거 뭔 템 가요? 템이 너무 많던데?
아리는 네. 그러니까 상대가 딜러이면 루덴의 메아리 가는데 네.
루덴.
요즘 약간 암살자들이 좋아져가지고 영겁의 지팡이 가고, 네, 이 코어로 라바돈, 삼 코어로는 이제 치감 그 무한의 구, 아니 그 모렐로 하이템 그 원을 그 구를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공허의 지팡이 이런 식으로
네. 아, 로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나는 마이충이다.
자, 다들 파이팅입니다.
선생님, 여도 인베 같은 거 있나요?
어, 있긴 한데 아마 봇들이라.
아, 이것도 인베가 있나요?
네, 여기가 더 훨씬 심해요, 인베가. 네, 근데 원래 보통 인베 방어 포지션을 잡아놔야 돼요. 네, 그렇게 한 대씩 때리고 빼면 돼요, 미포는. 네.
아, 이게 정글이 빨리 나오는구나.
오면 도망가요. 아, 도, 다시 그
두 명이라 아무한테나 날려도 맞을
괜히 한 대 더 맞았다.
minion, minion 계속 때려요.
이 년 때려요?
네, 그 움직이면서 때려야 에이치피가 더 빨리 차요.
자, 좀 힘드신 라인 있으면 제가 도움, 도움 드릴게요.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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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했는데
오는데, 오는데?
다시 첫 번째 스킬 쓰고 그 가까이 갔을 때 써야 돼요.
아, 퍼스트 블러드 뭐야? 아군이 당했대.
아우, 뭐야?
누가 죽었어?
Q, Q 첫 번째 스킬 써가지고 아, 상-, 상대 때려야 돼요.
Top 누구야, top?
아, 이게 어렵다.
Top!
그 네 번째 스킬, 네 번째 스킬, 맨 마지막 거.
지금 로밍 가고 있어요, 저.
안, 안 뜨는데?
그, 요, 요, 그,
다 지나요.
저
그,
아, 이거, 이거, 이거?
왔어요.
네.
진아야, 나 왔어. 가자, 죽여.
어, 어딨어?
때려요, 때려요, 때려요.
아니, 때리려는데 죽였네, 지금.
뭐야, 여기 정글, 정글, 우리 정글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아, 알았어. 어, 갈게, 갈게요. 나 마이충이라. 간다, 지나간다. 생각의 속도. 지나가자, 가자, 지나가자. 여기 내 구역이야, 이 새끼. 쟤 도와줘, 도와줘. 아니, 내 거야. 도와. 쟤 도와줘, 도와줘. 거야. 도와. 도와줘야지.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서.
스펠 다 빼고
왜요, 왜요, 왜요? 아이, 또 이상했었어. 아, 이게 너무 어렵다. 이거 쓰는
여러분, top은 안 가겠습니다. 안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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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했.
네.
야, 신이 내가 죽였어.
어,
언니 제가 피 다 깎아놨어요. 잘했죠?
매 있잖아요.
어디서? 예요?
네, 그거 가서 먹고 도망가요.
그럼 제, 아, 만년 있네.
오.
다음에 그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에이치피가 없어요. 그 첫 번째 스킬 쓰고 없어요. 그 첫 번째 스킬 쓰고
띵떼히.
음,
좋았어요, 떼이. 자, 바로 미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영아 또 말하지. 형 말하면 가. 간다! 생각 속도! 요거지, 요거지. 아, 전력 먹었어요.
오케이.
쿠라 간다, 쿠라 간다, 쿠라 간다, 형 간다!
죽여요, 죽여요, 죽여요. 투패까지, 투패까지.
세! 아, 승전보를 다 올리고 있어요. 바로 전력 풀게요. 밑에 나미 잡으러 가겠습니다. 잘 보세요. 생각의 속도! 잘 보고 배우시오. 잘 보고 배, 잘, 잘, 잘 보고 배, 배 배우지 마시오. 보지 마시오. 네. 배우지 마세요. 네.
할게요. 아직 컨트롤 어렵긴 하네요.
아, 서영이 역시 미드 그냥 몰아붙이네.
야, 야.
그 상자한테 때리러 가요. 그 상, 때, 때려요, 때려요.
어!
두 번째 스킬 쓰면서 때려요. 이제 도망가요, 도망가요.
야, 둘이 왔어!
두 명 아직 첫 번째 스킬 쓰면서 도망가요. 첫 번째 스킬.
서포트 왜 없어? 뭐, 아, 이거 도망가는 거.
네.
와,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간다! 와, 야, 빠르 잘하는데? 씹어주고, 야! 세야, 세야, 잡아줘, 잡아줘! 오, 좋아, 좋아, 좋아. 공공공공공공공공, 공공공, 공공공공, 양사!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선생님, 이거 평큐 돼요?
네, 평큐 돼요. 더블 평도 되는데 그렇게 막 빠르진 않은데 그거 사면 돼요.
네, 그 뒤로 빼야 돼요. <laughs> 아니, 이거 궁 적응시키려다가.
근데 언제 빼는지를 말해줘야지.
아, 근데 이걸로 궁 적응돼서 괜찮아요. 다음번에 궁 한타 때 이제 잘 쓸 수 있으니까.
오, 아리 보여주나요? 아, 와, 역시 다르네.
나 프로게이머야.
와, 와.
아, 서영이가 이름은 서영인데 굉장히 과속을 하고 있어요.
자, 원래 급행입니다.
누르고 네 번째 스킬. 네 번째 스킬.
아, 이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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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네.
아, 쌤 너무 잘 가르쳐 주신 거 아니에요?
네.
밀고 나면
야, 이놈의 새끼들. 이.
일 번 써도 돼요.
가자!
가자, 가자!
첫 번째 새끼 쓰고 달려가서 달려가서 때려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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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카드 씹어주면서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대마시야, 대마시야, 대마시야!
세 번째 거.
구구구구구구구! 됐어!
맞아요. 정글이 지금 top만 계속 가가지고.
미드 갈게, 미드 갈게, 유나!
근데 그래도 미드가 계속 커버해주고 있긴
유나 간다, 유나 간다, 잘 봐라.
일단 따라가서 제가 볼 때
오, 바로 그냥 순삭이네요. 뭐야, 이거? 이 정도면 약간 풀템 나왔을 때 피씨 버드네, 그런 느낌인데. 설마 강타, 아이, 뭐, 강타 설마 뺏기겠습니까? 아,
저희 미드로 모일게요. 미드로 모여서 끝내죠.
저요?
이제 빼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아, 안 빼죠, 안 빼죠, 안 빼죠.
죽어요. <coughs> 신발 그
아 너무 쉽다. 오, 뭐야. 어.
아, 란두이네. 예.
어, 저요. 유크스, 유크스. 유민이가 끝내, 유민이가 끝내면서, 끝내면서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아, 너무 쉬운데요?
아, 복거 아닌데.
아, 뭐 이런 걸 또, 예, 이런 거 뭐 중급 넘어서 이제 고급, 아, 그리고 일반인들도 우리가 싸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최강의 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끝이 났고, 우리 선생님들, 아, 우리 또 학생들 개개인의 평가 방금 또 보셨잖아요. 가르쳐 주시면서 어땠는지.
게임이 처음이라 가지고 되게 약간 어색했을 수도 있는데 되게 쉽게 쉽게 잘 따라와가지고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박수! 누구요, 근데?
그 진, 진아, 진아님?
아, 우리 선생님 그러면 유민이에 대한 평, 평가.
이게 별로 익숙치 않은 챔프인데 미스포춘 챔프가 근데 이제 마지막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궁도 잘 썼고 안 끊기고 그리고 라인전 단계에서 이제 일스도 알려준 대로 이렇게 미니언 잘 맞춰가지고 응용해서 써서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아, 응용력이 높다. 와! 어, 그리고 유민이가 맨 끝에 넥서스 부셨잖아요. 맞죠? 아, 봅니다. 오늘 수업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되게 생소한 경험인데
여장은 생소하지.
어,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고 되게 잘 따라, 따라주셔가지고 네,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박수! 자, 우리 선생님.
또 이런 촬영이 처음인데 좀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생각보다 뭔가 시간이 좀 빨리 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kt Rolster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이번 삼 교시는 마무리하고 사 교시는 좀 더 재밌고 신나고 발랄하고 아주 흥분되는 그런 아, 새로운 사 교시로 만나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kt Rolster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